예로부터 모든 식재료엔 신선함을 관장하는 신선들이 있었고 그들은 자신들만의 재료 감별법이 있었다.
이 달짝지근한 냄새는 샤인머스캣! 탱글한 것들이 저리 무리지어 그 위세를 자랑하는 것이 말 그대로 탱탱볼이 아닌가. 승부!
진우야, 기억하거라. 이 크기를 기억하거라. 엄지와 검지가 만나 완벽한 크기를 이루고 그에 맞춰 서로가 원을 그릴 때 절로 알맞은 형태가 될 터이니 그것이 바로 두루미이니라. 한 송이에 오백에서 칠백 그램, 알이 오백 원 크기인 게 가장 맛이 좋다.
형태를 알았으니 다음은 내실.
감각을 차단함으로써 기를 응축하고 어둠에 익숙해질 때 그 집약된 기운을 해방하면 그때 비로소 못 보던 것들을 보게 될 것이니 안법 시스루가 이것이다. 빛을 비췄을 때 투명하고 모양은 꽉 찬 타원형이 달고 맛있다.
이제 직접 먹어볼 차례.
알고 있느냐 진우야, 혈류는 곧 기의 흐름이니 온몸의 기를 한 끝으로 모은다. 그리하여 극대화된 감각은 곧 최상의 당도를 능히 감당함이니 그것을 수가보이라 하노라. 당도는 꼭지 부분을 먹어보는 것이 가장 좋다.
자자, 여기 보세요, 여기 보세요. 초특가 고당도 샤인머스캣입니다. 아주 먹기도 편하고 달달한 샤인머스캣 한입하고 가세요, 어머니.
잊지 말거라.
아유, 랄랄랄라, 아이고, 아이고, 그래.
항상 연마해야 하는 것을.
여기도 한입 하자. <laughs>
한 송이에 오백에서 칠백 그램, 알이 오백 원 크기인 게 가장 맛이 좋다. 빛을 비췄을 때 투명하고 줄기가 연노랑색이며 모양은 꽉 찬 타원형이 달고 맛있다. 당도는 위에서 아래로 내려가니 꼭지 부분을 먹어보는 것이 가장 좋다.
변태처럼 해도 재밌을 것 같아요. 큐!